연속하여 뽑는 경우의 확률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자, 조건이 변하는지 변하지 않는지를 잘 살펴봐야 돼요. 무슨 말이냐? 뽑은 걸 다시 넣어요. 그러면 처음에 일어난 사건이 나중에 일어난 사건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 즉 처음과 나중에 조건이 같다. 이렇게 되겠죠. 무슨 말이냐면 연속해서 공을 한 개씩 꺼낼 때 꺼낸 공을 다시 넣어요. 그러면 첫 번째 뽑을 때의 전체 공의 개수와 두 번째 뽑을 때의 공의 전체 개수가 같죠. 그런데 만약에 공을 뽑은 것을 다시 넣지 않아요. 그럼 처음에 일어난 사건이 나중에 일어난 사건에 영향을 주죠. 처음에 뽑을 때랑 두 번째, 세 번째 뽑을 때의 조건이 달라지겠죠. 자, 꺼낸 공을 다시 넣지 않는 경우는 첫 번째 뽑을 때의 공의 전체 개수와 두 번째 뽑을 때의 공의 전체 개수가 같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처음에 일어난 사건과 나중에 사건의 조건이 다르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흰 공 세 개와 검은 공 여섯 개가 들어있는 주머니에서 연속해서 두 개의 공을 꺼낸다고 합시다. 그러면 꺼냈는데 공을 다시 넣고 그 다음 두 번째 공을 꺼내는 경우를 생각해 봅시다. 첫 번째 꺼낼 때 공의 전체 개수 아홉 개죠. 그 다음에 공을 다시 넣어요. 그러면 그때 두 번째 꺼낼 때도 공의 전체 개수 아홉 개니까 첫 번째 뽑으나 두 번째 뽑으나 공의 개수는 변함이 없죠. 그런데 꺼낸 공을 다시 넣지 않는다면 첫 번째 꺼낼 때는 공의 전체 개수가 아홉 개인데 두 번째 꺼낼 때는 공의 전체 개수가 여덟 개라서 조건이 달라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비 뽑기에 유리한 순서가 있을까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네 개의 제비 중에 한 개의 당첨 제비가 들어있는 주머니에서 A, B, C, D 네 명이 A, B, C, D 순서대로 각각 한 개의 제비를 뽑아요. 그럼 누가 당첨될 확률이 가장 높을까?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뽑은 제비는 다시 넣지 않아요. 자, 그래서 우리 원래 이렇게 뽑기 할 때 이렇게 뽑고 그 다음 얘를 다시 넣진 않잖아요. 그러면 처음 뽑는 게 유리할지 중간에 뽑는 게 유리할지 제일 마지막에 뽑는 게 유리할지 이런 걸 지금 생각해 보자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당첨 제비는 딱 하나 있고 나머지는 다 꽝이에요. 꽝이 이렇게 세 개가 있어요. 꽝, 꽝, 꽝. 자, 그러면 A가 당첨될 확률은 네 개 중에 바로 당첨 제비 딱 하나를 바로 뽑을 경우겠죠. 그러면 전체 네 개 중에 하나 있는 당첨을 딱 뽑아야 되니까 이때 확률은 사분의 일이 되겠죠. 그럼 B가 당첨될 확률은 일단 A가 먼저 뽑았으니까 걔가 꽝을 뽑아, 뽑아야지 B가 당첨 제비를 뽑을 수 있겠죠. 그럼 A가 꽝을 뽑는 경우는 뭐가 될까요? 전체 네 개 중에 세 개 중에 하나를 뽑아야 되니까 이때의 확률은 사분의 삼인 걸 알 수 있죠.
자, 그래서 A가 꽝을 하나 뽑았어요. 그러면 나머지 제비는 세 개잖아요. 세 개 중에 당첨 제비 하나를 뽑아야 되니까 이때의 확률은 삼분의 일인 걸 알 수 있어요. 약분했더니 어? 사분의 일. A가 당첨될 확률과 B가 당첨될 확률이 같네요. 자, 그러면 C가 당첨될 확률 생각해 봅시다. C가 당첨되려면 당첨 제비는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A, B가 꽝을 뽑아줘야 돼요. 자, 그러면 A가 꽝을 뽑는 거는 꽝이 네 개 중에 세 개니까 전체 네 개 중에 세 개, 그러니까 사분의 삼이 되겠죠. 그 다음에는요, 꽝을 하나 뽑았으니까 또 세 개 중에 꽝, 두 개 중에 하나를 뽑아야 되니까 그때 B가 꽝을 뽑을 확률은 삼분의 이가 되겠죠. 그 다음에 B도 꽝을 뽑았어요. 그럼 두 개 중에 당첨이니까 C가 당첨이 되려면 이 당첨 제비를 뽑아야 되겠죠. 그래서 얘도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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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분해주면 얘 확률도 사분의 일인 걸 알 수 있어요. 자, 그럼 D가 당첨되려면 A, B, C 모두 꽝을 뽑아야 되죠. 얘가 꽝을 뽑을 확률 사분의 일, 얘가 꽝을 뽑을 확률 삼분의 이. 그러면 이렇게 뽑았으면 두 개 중에 꽝 뽑아야 되니까 C가 꽝을 뽑을 확률은 이분의 일이죠. 그럼 얘는 자동 당첨. 그러면 얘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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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분하면 확률이 사분의 일인 걸 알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A, B, C, D의 당첨 확률은 사분의 일로 같기 때문에 뽑는 순서에 관계없이 당첨될 확률은 모두 같고 제비 뽑기에 유리한 순서는 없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다섯 개의 제비 중에 두 개의 당첨 제비가 들어있는 주머니에서 A, B가 차례로 각각 한 개의 제비를 뽑을 때 다음은 주어진 각 경우에 대해서 A, B 모두 당첨될 확률을 구하는 과정이다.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시오. 뽑은 제비를 다시 넣는 경우를 생각을 해봅시다. 자, 그럼 A가 당첨될 확률 생각해 봅시다. 전체 다섯 개 중에 당첨 제비는 두 개잖아요. 그래서 A가 당첨될 확률은 오분의 이예요. 자, 그래서 얘가 당첨이 됐어. 그런데 그 당첨 제비를 도로 넣어요. 그러면 B가 당첨될 확률은 전체 다섯 가지, 이거 변동 없죠? 그 중에서 몇 개만 뽑으면 돼요? 두 개만 뽑으면 되죠. 그래서 A가 당첨될 확률과 B가 당첨될 확률이 같습니다. 근데 A도 당첨되고 B도 당첨돼야 되니까 동시에 곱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십오분의 사가 됩니다. 자, 그런데 뽑은 제비를 다시 넣지 않아요. 그럼 A가 당첨될 확률은 전체 다섯 개 제비 중에 당첨 제비 두 개를 뽑으면 되겠죠. 그래서 얘가 오분의 이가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런데 A가 뽑은 제비, 당첨 제비를 안 넣었잖아요. 그럼 남은 제비는 이제 꽝 세 개와 당첨 제비 하나, 네 개가 되겠죠. 그래서 B가 당첨될 확률을 생각해보면 전체 네 가지 중에 이제 당첨 제비 몇 개 남았어요? 하나 남았죠. 그때 경우의 수가 일이죠. 그래서 얘가 사분의 일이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약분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래서 얘는 십분의 일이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당첨, 이렇게 뽑은 제비를 다시 넣었을 때와 뽑은 제비를 다시 넣지 않았을 때는 확률이 달라진다는 걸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